함께 예수의 피를 힘입어라는 제목으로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는 유대교에 대한 기독교 변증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기독교로 개종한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아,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소망을 심어주어서 핍박 중에도 믿음을 지키도록 권면하기 위하여서 기록했습니다. 아, 이제 그리스도인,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된 그 어, 어, 신자들이, 성도들이 이 유대인, 아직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 동족의 핍박으로 인해서 어, 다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냥 유대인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성도들에게 구약의 율법과 제사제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설명하면서 예수께서 얼마나 놀라운 그 율법의 완성이시며 모든 것보다 우월하신 분이신가를 보여주고 있는 서신서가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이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셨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피로 쓰인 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약과 신약의 핵심 연결고리가 동물의 제사 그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렇게 비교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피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 삼백육십이 번 정도 사용되고 있고요. 구약의 율법, 절기, 제사들 가운데 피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가량의 분량의 신약 성경은 이 피라는 단어가 구십팔 번 언급되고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피는 오십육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교회의 탄생 배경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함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바울이 에베소의 교회를 세우고 지도자들을 세우고 떠나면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어, 그 당부하고 맡기고 떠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형제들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교에서 개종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유대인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핍박과 고난이 아주 심했습니다. 그러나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가리키는 것이 구약의 율법이 틀렸다가 아니라 구약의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 구약의 온전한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라는 단어 앞에 안에 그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언제 씁니까? 언제 접속사로 쓰죠? 앞에 말을 그대로 받을 때 쓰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까지 히브리서 전체가 교리로 설명되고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구약의 동물의 피와 그 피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제사를 비교하면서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 더 온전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로 앞에 십칠 절부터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스크린을 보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오늘 십구 절에 그러므로. 구약의 피의 제사는 어떤 한계가 있습니까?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것이었지만 특정한 사람들만을 위한 속죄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었죠. 그리고 잠시 동안 효력이 있는 것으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번, 매절기, 매해 계속적으로 반복하여서 그 피의 제사를 드려야 됐죠. 사람이 죄를 지었지만 동물이 죽어야 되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로 죄가 깨끗하게 된 후에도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불완전한 속죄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는 어떻습니까? 성전 밖에서 흘리신 피예요. 그러나 그 피는 모든 인류를 위해서 여러 번 아니죠. 단 한 번 흘리신 피예요. 그리고 그 피가 모든 사람을 깨끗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할 때 이 성소는 이스라엘에 세워진 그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모형입니다.
여기서 성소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 하늘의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담력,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격이 있다는 것이고 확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온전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우리가 얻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거처를 마련해 주셨는데 그것이 하늘에 있는 온전한 성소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 땅에 세워진 불완전한 성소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련하신 온전한 성소에 들어갈 자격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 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가려놓은 휘장의 높이는 사십 규빗, 약 이십 미터입니다. 넓이는 이십 규빗, 약 십 미터예요. 두께는 손바닥 넓이만큼 두꺼웠습니다. 그 휘장을 한 번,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그곳을 통과하여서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 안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 거예요. 그것도 그 대제사장 자신에게 죄가 발견되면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것이에요. 그 휘장을 밀어 놓으려면 약 삼백 명이나 되는 제사장이 동원되어서 그 휘장을 밀어놔야 됐습니다. 이것을 인간의 자력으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로 막힌 그 휘장을 걷어낼 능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부터 오십일 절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죄로 막혀있던 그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그 십자가에서 몸이 찢겨지실 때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죄가 온전히 해결된 거예요. 우리가 그 성소에 들어갈 담력, 자격, 확신을 갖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그 길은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 된 것입니다.
제가 우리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데 초등학생의 자녀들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티비를 보다가 뭔가 이제 축구를 좋아하거든요, 저희 아들이. 그래서 축구를 보다가 이제 메시나 호날두가 이제 축구에서 골을 딱 넣어요. 그러면은 저한테 그래요. 아우, 아빠 찢었다 이러는 거예요. 뭘, 뭘 찢었지? 그래서 <laughs> 처음에 못 알아들었어요. 찢었다는 거예요. 우와, 저거 찢었는데? 이러는 거예요. 못 알아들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찢었다는 의미가 어썸, 대단하다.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길을 그 호날두, 메시가 했다. 이걸 나타내는 거예요. 찢었다는 거예요. 예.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 원본이 여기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몸이 찢어지실 때 죄로 막혀있던 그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에 죄로 막혀있던 그 휘장이 걷어짐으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 지성소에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길이 열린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혹한 죽음과 혹독한 그 심판의 크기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기와 비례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통이 우리에게 크게 다가오고 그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악이 너무 크게 다가오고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되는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큰 것이고 내가 그만큼 용서받았다는 것이 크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속죄 속에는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은 덮어주는 사랑입니다. 속죄라는 말은 카파르인데 그것의 가장 첫 번째 뜻은 덮어주다예요. 마귀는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삶을 까발려서 어떻게요? 정죄하고 우리를 죄악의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피로 그 위에 덮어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입혀주셨어요. 최초의 덮어주심이에요.
그냥 풀잎이 아니고 시르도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피를 뿌리심으로 가죽옷을 만들어서 반영구적인 옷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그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졌을 때 덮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연약함이 그 피로 덮어져 있었기 때문에 죽음이 넘어간 거예요. 유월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덮어놓기만 하면 어떻습니까? 다시 들춰내면 더러운 것들이 그 안에 있죠. 구약의 율법들은 잠시 덮어둔 거예요. 그냥 덮어두고 나중에 딱 들어봤을 때 온갖 더러운 것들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불완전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덮어주심은 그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말끔히 녹여주시고 없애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혈액은 무엇으로 이루어졌습니까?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혈장으로 이루어졌어요. 이 백혈구와 적혈구가 큰 역할을 하는데 이 백혈구는 병균이 침투를 하면 그것을 막 공격하고 막 깨부수고 싸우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백혈구가 그 병균을 이렇게 감싸 안아요. 감싸 안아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병균을 다 녹여요. 무력으로 하지 않고 사랑으로 감싸서 녹여서 없애는 거예요. 그리고 적혈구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골수에서 태어나서 폐에 가서 몸 안으로 들어온 산소를 받아들이고 몸 구석구석에 그 산소를 옮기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산소는 내 것이라 우기지 않고 다 나누어주고 어떻게 해요? 비장에 가서 적혈구의 역할을 마감하고 거기서 죽는 거예요. 이미 우리 안에 흐르는 이 피가 이 적혈구와 백혈구의 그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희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현재 영생을 얻은 삶을 살아가고 있고 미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과거에는 어떤 변화가 일었습니까? 사망에서 이미 생명으로 옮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전에는 도저히 나아갈 수 없었어요.
어떤 이유 때문에요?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없었고 진노의 자녀로밖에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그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덮어질 뿐만 아니라 녹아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자격 없는 우리가 자격을 갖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이제는 동물의 피 제사 없이, 제사장 없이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까지는 교리에 관한 설명이었다면, 말씀이었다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십구 절부터는 적용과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피를, 피 뿌림을 받은 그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마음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첫 번째 구간이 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제사장 없이, 동물의 피의 제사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피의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렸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응답해야 되는 거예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공로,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 나로부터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성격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충분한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충분한 믿음은 상대적인 것이고 온전한 믿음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충분한 믿음은 비교 대상이 있는 믿음이에요. 백 퍼센트의 믿음이 아니어도 구십 퍼센트, 나머지는 십 퍼센트 다른 곳에 둬도 내가 저 칠십 퍼센트 가진 믿음보다는 좋은 믿음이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교만한 것이 충분한 믿음이에요. 그러나 백 퍼센트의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비교하죠. 나는 저 사람보다 믿음이 좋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보다는 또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딘가에 십 퍼센트는, 아니 어딘가에 오 퍼센트 정도는 남겨놓으면서도 구십오 퍼센트는 내가 저 사람보다 저 칠십 퍼센트보다 믿음이 좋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는 사람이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에서 백 퍼센트의 믿음이 아니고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이에요. 온전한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것도 끼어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겸손하게, 겸손하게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영점 조절을 항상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온전하면 틈이 없습니다. 마귀가 틈탈 그런 틈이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입사시험에 통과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인사부장으로부터 합격되었다는 통지를 받은 그 자리에서 또 이런 말을 들었어요. 아, 사장님이 출장 중이시라 최종 결재가 남았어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사장님이 오셔서 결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구십구 퍼센트 합격한 셈입니다. 예, 크게 걱정하지 말고 가서 어, 회사 출근할 준비하세요. 이렇게 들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일 퍼센트 때문에 마음이 걸립니다. 그리고 안절부절해요. 그 일 퍼센트가 작용하면 어떡하지? 마음에 의심이 생겨요. 그리고 밤에 전화가 옵니다. 내가 그 구십구 퍼센트 합격했다는 그 회사보다 더 안 좋은 회사에서 당신은 내일부터 출근하면 됩니다. 라는 연락이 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 구십구 퍼센트보다 거기가 더 한참 낮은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마음이 끌리는 거예요. 온전한 백 퍼센트의 합격이 아니면 마음이 불안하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이 아니면 그 일 퍼센트 때문에 마귀가 우리에게 틈을 타서 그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하나님을 향해 굳건해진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에서는 의인이라고 칭해주는데 로마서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박국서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의인은 오직 믿음, 백 퍼센트의 믿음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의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 길은 뭐예요? 구십구 퍼센트의 믿음이 아니라 백 퍼센트의 온전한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구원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의 처절한 죄에서 구원하셨다라는 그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만이 구원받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히브리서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지를 남겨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지를 왜 남겨놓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남겨놓는 거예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남겨놓는 거예요. 그럴 줄 아시고 오늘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자, 약속하신 이가 어떠시다고요? 미쁘시니. 여러분, 미쁘시다는 말은 순수 우리말인데 그 뜻은 신실하시다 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속하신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완성하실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의심할 여지를 만들지 말라. 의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것에 대한 확실한 백 퍼센트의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여지를 남겨놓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은 여지를 남겨놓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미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소망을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소망을 굳게 잡. 이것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 그 개인에게 말씀하시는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두 번째, 공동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했어요. 왜 서로 돌아보라고 했을까요? 왜 서로 돌아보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모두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돌아보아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는 거예요. 서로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피를 나눈 형제보다도 어쩌면 더 가까울 수 있는 공동체가 된다는 것이. 이십오 절에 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사단의 뜻은 디아, 사단은 디아블로스, 틈을 내고 가르는 자란 뜻이에요. 나누는 자란 뜻이에요. 모이기를 폐해요. 나눠요. 갈라요. 싸움을 일으켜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모임 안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기에 그들은 그것을 끝까지 방해하려고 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서로 권하여서 그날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우리를 하늘의 영원한 처소로 데리고 가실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고 서로 사랑으로 격려하면서 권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 공동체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배로, 모임으로, 교제로, 사랑으로 함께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 안에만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감사가 있고 영광이 있고 찬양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 시대의 역설이라는 글을 쓴 반 무어헤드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께서 우리 시대의 역설이라는 글을 쓰면서 이런 글을 쓰셨어요.
건물은 높아졌지만 인격은 더 작아졌다. 고속도로는 넓어졌지만 시야는 더 좁아졌다. 소비는 많아졌지만 더 가난해지고 더 많은 물건을 사지만 기쁨은 줄어들었다. 집은 커졌지만 가족은 더 작아졌다. 더 편리해졌지만 시간은 더 없어졌다. 학력은 높아졌지만 상식은 부족하고 지식은 많아졌지만 지혜는 모자란다. 전문가들은 늘어났지만 문제는 더 많아졌고 약은 많아졌지만 건강은 더 나빠졌다. 너무 분별 없이 소비하고 너무 적게 웃고 너무 빨리 운전하고 너무 성급히 화를 낸다. 너무 많이 마시고 너무 많이 피우고 너무 늦게까지 깨어있고 너무 지쳐서 깨어나며 너무 적게 책을 읽고 텔레비전은 너무 많이 본다. 그리고 너무 드물게 기도한다. 가진 것은 몇 배가 되었지만 가치는 더 줄어들었다. 말은 너무 많이 하고 사랑은 적게 하며 거짓말은 너무 자주 한다. 생활비 버는 법은 배웠지만 어떻게 가치 있게 살 것인가는 잊어버렸고 인생을 사는 시간은 늘어났지만 시간 속에 삶의 의미를 찾는 법은 상실했다. 달에 왔다 갔지만 달에 갔다 왔지만 길을 건너가 이웃을 만나는 것은 더 힘들어졌다. 외계를 정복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안에 세계는 잃어버렸다. 공기 정화기는 갖고 있지만 영혼은 더 오염되었고 원자는 쪼갤 수 있지만 편견은 부수지 못한다. 자유는 더 늘어났지만 열정은 더 줄어들었다. 키는 커졌지만 인품은 왜소해졌고 이익은 더 추구하지만 사람과의 관계들은 더 나빠졌다. 세계 평화를 더 많이 얘기하지만 전쟁은 많아졌고 여가 시간은 늘어났어도 마음의 평화는 줄어들었다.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 그 사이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늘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서로 사이에는 늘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기쁨의 일들이 넘쳐나고 행복의 일들이 넘쳐나고 오히려 어려움 속에서도 더 감사한 일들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진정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충만하지 않을 수 있어요. 부족할 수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것들, 우리가 어, 누려야 되는 것들이 적을 수는 있지만 우리 안에 사랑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 튀르키예 그 지진 피해 성금도 모으고 있고 또 글로벌 비전 어, 어려운 세계에 있는 사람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있고 우리가 또 때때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그런 모임들과 서로의 나눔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우리가 간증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이 이렇게 변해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외치고 하나님의 사랑을 외치고 하나님의 영광 된 일을 계속해서 만들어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우리의 모든 것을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피의 은혜가 미치지 못하는 곳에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피가 돌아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 피의 전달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만이 그 전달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만이 온전한 믿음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시대, 삭막해져가고 사랑이 없어지는 이 시대에 분열의 영인 사단이 끊임없이 침투하여서 우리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이 시대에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선행을 격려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감으로 그것이 우리 태평교회가 되므로 우리 태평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